원정 구 연전의 시작이었던 에스케이와의 시리즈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우리 NC 다이노스는 무대를 잠실로 옮겨 두산 베어스와 주말 삼 연전을 치릅니다. 그 첫 번째 대결에는 손민한과 마야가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 손민한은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올 시즌 열 번의 선발 등판에서 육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구를 기록하고 있는 손민한은 두산을 상대로 한 두 번의 선발 등판을 모두 퀄리티 스타트로 장식하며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잠실에서는 좋은 투구 내용에도 불구하고 패전 투수가 됐는데요. 오늘 경기를 통해 지난 등판에서의 아쉬움을 만회하고 거침없는 승리의 행진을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타선은 마야와 시즌 세 번째 만남을 갖습니다. 마야는 올 시즌 열두 경기에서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오삼을 기록하며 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지난 사월 구일 넥센과의 경기에서 노히트 노런을 달성한 이후 두 달 이상 승리와 인연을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네 경기 연속으로 오 이닝 이전에 조기 강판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 타선을 상대로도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십이 점 구일의 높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최근 맞대결에서 마야를 일과 삼분의 이 이닝 만에 끌어내렸던 우리 타선이 오늘도 거침없는 승부로 좋은 결과 거둘 수 있길 기대합니다. 우천으로 휴식을 취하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이제 다시 신발끈을 바짝 조이고 새로운 전력 질주를 준비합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